저는 회식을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은 저는 회식할 때 잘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상사한테 되게 아부를 잘 할 수 있어요. 제가 아랫사람 입장에서는 그건 제가 컨트롤할 수 있어요.
아, 어떡해.
음.
아, 물론 상사가 또라이면은 그거는 안 되는 거고, 상사가 적당히 좋은 사람이 많아요.
네. 네.
사실은 세상에 좋은 사람이 더 많지 또라이가 더 많지는
아.
음.
않거든요.
그렇죠.
회식 때도 마찬가지인데, 그럼 그 좋은 사람을 공략을 해야죠. 일단 내 얘기를 잘 들어줄 사람,
<laughs> 아, 공략까지
어, 그렇죠.
내가 나를, 아, 나를 칭찬해줄 사람, 어, 서로
해야 되는 거예요?
어.
티키타카 잘 될 사람부터 옆에 딱 앉아가지고
아.
아, 네.
기분 좋아지면 술을 더 먹고, 술을 먹으면 기분이 더 좋아지고, 그러면서 아, 나는 이 교수님의 심복이 될 수 있고.
아.
아, 사내 정치 장난 아니시겠네요.
네. <laughs> 아니 뭐 정치랄 것까지야 없지만은 내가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떠나보내는 거는 좀, 예.
와.
괜히 강남역에 병원이 있는 거 아니네요.
와, 대박이다.
<laughs>
회식에 대한 그냥 책 하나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럴까요?
회식 공략법.
어,
아, 있어요.
<laughs>
괜찮다.
저 그 빌드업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자, 일단 전제를 이렇게 할게요. 제가 편한 자리 말고 어색하고 어렵고 내가 나보다 훨씬 더 지위가 높은 사람들 사이에 갔다라고 할게요.
음.
자, 첫 번째 일 단계는 내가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당연히. 높은 사장님들, 회장님들이 얘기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사원이 좀 말을 많이 해서 분위기를 띄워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네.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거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랍니다.
왜냐하면 대화의 소재를 꺼내는 사람, 대화의 그 점유 시간을 많이 하는 사람은 지위가 높은 사람이에요.
음.
음.
누가 신입사원이나 굴러온 돌, 짱돌이 말을 많이 하기 시작하고 대화의 주제를 정하면은 그 사람은 자기 리스크를 점점점 감수하고 있는 시간인 거예요.
네. 아.
게다가 또 사람은 모두 말을 하는 걸 좋아하지 듣는 걸 별로.
그럼요. 어,
음.
네.
맞습니다. 네, 두 번째는 상사가 무슨 말이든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 얘기를 잘 듣고 추가 질문을 해야 돼요. 근데 상사가 싫고 이런 사람은 추가 질문이 나오질 않죠. 제가 골프를 별로 안 좋아하고 잘 몰라요. 골프장에 갔어. 잘 몰라도 아, 어디 가셨습니까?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얘기해볼게요. 골프를 잘 모르니까.
음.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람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골프장에 나가면 굉장히 경치가 좋고 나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분이 좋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떤 골프장에 가셨나? 누구랑 갔나? 그러니까 처음 발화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냐면은 그 사람이 뭔가 처음에 얘기를 할 때는 어떤 핵심 감정이 있는 거예요.
어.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하지 않아요. 좋은 비싼 골프장에서 골프를 쳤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제 예쁜 여자를 만났다든지, 쉽게 만날 수 없는 사람을 만나서 골프를 쳤다든지, 뭔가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핵심 감정을 찾아가는 탐정 김전일이 돼야 돼요.
음.
아.
예, 그거를 찾아가는 과정이 스무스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로 가셨어요? 그러면 어 그냥 거기 갔다 왔어. 맨날 가던데. 그러면 질문 잘못된 거예요. 아, 그렇군요 하고 이제 다른 질문. 그러면은 아, 누구랑 가셨어요? 하면 아, 그게 티비에 나와서 요즘에 그 하는 그 골프 여자 프로랑 갔다 왔다고. 헉, 왔구나, 이거 촉이 왔어. 이거구나. 오늘 왜 얘기를 했구나. 왜 골프 얘기를 했구나.
아.
그러면 그거를 물어보는 거죠. 예뻤냐? 잘 쳤냐? 아, 그럼 그 골프 프로가 우리 사장님한테 골프 잘 친다고 하더냐? 무슨 얘기 했냐?
오.
그러면 그 와중에 아마 여자 골프 프로랑 대화가 잘 안 됐거나 뭔가 그 여자가 나를 무시했거나 그럼 얘기를 안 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애초에.
음.
아.
네.
어떤 일이 있었길래 과연 사장님이 골프 얘기를 했을까? 또 찾아가야죠. 무슨 얘기했나요? 골프를 잘 쳤나요? 뭐 식사 시간에는 어땠나요? 뒤풀이는 없었나요? 이 와중에 처음 사장님이 맨 처음 골프 얘기한 핵심 사건이 있고 그거에 딸린 핵심 감정이 있을 거예요. 그걸 찾아야 돼요.
와.
그 과정 동안에 벌써 나는 대화에 점유를 많이 했죠.
네.
계속 질문하면서 대화의 주제도 내가 정했어요. 왜냐면 어디 갔냐, 누구랑 갔냐, 왜 했냐, 무슨 얘기했냐, 어떤 얘기할지 내가 다 정했어요.
음.
그러면서 내 지위가 이 안에서 점점 점점점 올라갔어요.
오.
내가 지위 올라간 걸 나를 위해서 다 썼냐? 그러지 않아요. 주인공은 항상 우리 사장님. 네. 기특하죠. 사장님이 볼 때 이건 기특해요.
아, 그렇죠.
왜냐면 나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아, 우와.
대박인데?
다음에 또 얘를 데리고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 모임에. 그렇게 이제 기본 빌드업을 하는 거죠. 이게 기본이에요. 제일 기본.
아, 이게 제일 일 단계 그냥 아, 베이스,
아, 길다게. 아.
이게 베이스예요.
베이스인 거예요, 베이스. 와, 이게
나머
아.
베이스래요. 고급이 아니라 이제 베이스네요.
네네네네. 네, 그렇죠.
모든 사내 정치는 그러면은 회식에서 아. 이루어지네요.
그렇죠. 거의 그렇죠.
와.
남녀 사이 대화도 사실 요 룰을 거의 따라갑니다. 저는.
사실 그게
네.
와.
베이스로 하면서 중간중간 자기 어필하는 거긴 하죠.
예, 그러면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자기가 갖출 거 갖추면 좋죠. 외모가 출중하면은 더 좋고, 목소리가 몸장님처럼 훌륭하면 또 좋고, 또 내가 돈을 많이 버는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이면 또 좋고, 뭐 나머지는 부가적인.
음.
하지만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을 때도 지금 가진 이를 빌드업은 할 수 있는 거죠.
어.
네.
아, 저는 진짜 좀 깜짝 놀란 게 그 상황에 따른 감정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아, 저는 인지심리학 강의 듣는 줄 알았어요.
아, 네.
<laughs> 말씀하신 게 되게 논리적으로도 어느 정도
<laughs>
맞아요. 네.
음.
타당하고 그리고 또 되게 실전적이잖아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진실한 그 관심이 있어야죠, 사실은.
재밌는데?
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그 사람 감정이 뭐가 궁금해요. 하나도 안 궁금하잖아요, 사실.
아, 사실 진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내가 진짜 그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까지 하고 싶은 사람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상사한테 잘 보이는 거에 대한 내가 니즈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니즈가 없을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제 또 고민인 게 제가 술을 잘 못 마셔요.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근데 저는 박호님이랑 몇 번 자리를 했지만 엄청 잘하고 계시잖아요.
음. 어, 저는 술 잘 마시는 줄 알았는데?
네, 술 마시는 줄
아, 진짜요?
네.
알았는데요?
아, 진짜요?
네, 네.
아, 그래서 안 마셨던 거구나.
안 마셔도 되니까 안 마셨군요.
잘. 아.
아, 엄청 잘하고 계세요.
아. 터세요, 여러분. 계속 털면 돼요.
박호님의 장점은 또 저희한테 유익한 얘기도 해주시면서 대화 점유율도 늘려가시는데 스스로 내가 잘난 척 하지는 않으시면서, 네, 그런 게 굉장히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어, 그랬나요? 어, 감사합니다.
아, 되게 분위기를 재밌게 만들어주시니까
아, 네.
아.
그것만으로도 되게 좋았거든요.
음.
네네. 회식 자리에서 상사님들은 또 술 먹는 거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요. 상사님들은 사실 아래 것들이랑 같이 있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일단 좋아요, 사실. 다만 그 아래 것들이 나한테 잘 맞춰줄 거냐, 안 맞춰줄 거냐, 이게 스트레스 받죠, 사실은.
와.
예.
아, 그걸 고민하게 만들면 안 되는군요.
그거 그렇죠. 그런 니즈가 있어요. 주도권이 상사한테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아래 사람들한테 있어요. 와.
오.
왜냐면 맞춰줘야 되지만 안 맞춰주면 상사들 운신의 폭이 좁거든요. 운신의 폭이 넓지 않아요. 야, 니들 다 술 마셔. 나쁜 사람 되기 싫거든요.
역시 먼저 좋아하는 쪽이 아, 지는 거네요.
예, 예, 예. <laughs> 야, 내 얘기 내가 한 시간 동안 할 얘기 들어봐.
<laughs>
이런 사람도 있지만 보통 안 그러잖아요. 보통 보통 좋은 사람이 훨씬 많아요.
앉아봐, 앉아봐.
그런 사람이 내 얘기 듣기 싫어하는 애들 막 한 시간씩 두 시간씩 데리고 할 얘기 내 속에서 이끌어내가지고 스토리를 머릿속에 짜가지고 재밌게 해줘야 되고, 이거 상사 못하고 너무 힘들고 그렇게 했는데도 반응이 없다.
맞아.
아, 지금 상사도 회식 싫어하죠. 그러면은.
그렇죠.
예, 회식 부담돼요, 상사도.
그렇죠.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 회식이 즐겁죠.
그리고 이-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 다 싫어하고.
<laughs> 그죠?
<laughs>
저거 저거 저 저놈만 잘 보이려고 저거 저거 아부 떤다고 저거.
쟤 때문에 길어지고 있잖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인싸 되세요.
인싸 되세요. 어, 진짜, 진짜 알찬데요?
진짜 꿀, 꿀팁,
네.
어, 진짜 알차다.
꿀팁인데? 이거 영상 거의 뭐 버릴 게 없는데요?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요.
네. 어, 너무 재밌는데?
이렇게, 네.
어, 이런 썰 되게 재밌다.
아, 네.
어, 이거 진짜, 진짜, 저 진짜 재밌었어요.
아, 네. 아, 그래요.
진짜, 아니, 이 쩍,
아, 몰입해서 들었습니다.
네.
쩍벌 너무 좋아요, 되게.
어.
네, 네.
아, 아, 선생님 앞으로 영상 찍으실 때 이렇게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쩍벌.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진짜 죄송합니다, 인싸님들.
쩍벌 해야지 이야기가 나오네.
예, 쩍벌이 돼가지고, 네.
아.
아.